다음을 증명하라고 하네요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, 엑스, 와이, Z 요 점 있고 그때 어쨌든 저 세 개의 곱이 일이 되는 거를 증명하라고 하네요. 그럼 어떻게 해볼 거냐면 여기서 평행선을 하나 그을 거예요. 이렇게 하나 그으면 여기랑 만나는 점을 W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닮음인 삼각형들이 좀 생겨나요. 왜냐면 여기 에이비에 평행하게 그은 거니까 먼저 첫 번째로 닮음으로 보이는 게 삼각형 제트씨더블유랑 삼각형 제트비엑스, 요거 에이에이로 닮음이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거를 먼저 좀 없애볼 거거든요. 어떻게 없앨 거냐면 요게 씨제트분의 비제트라는 건 요 씨제트분의 비제트, 짧은 거에 긴 거잖아요. 그거를 뭘로 바꿀 거냐면 씨더블유분의 비엑스로 이렇게 바꿔볼 거고, 그 다음에 닮음을 하나 더 찾을 거예요. 하나 더 찾으면 누가 있냐? 삼각형 씨더블유와이랑 삼각형 에이엑스와이, 여기, 여기랑 여기 보이시죠? 음. 요것 또한 에이에이로 닮음이 될 거고요. 어, 그 닮음인 상황에서 요 뒤에 거를 또 해소시켜 볼게요. 와이에이분의 씨와이잖아요. 그러면 와이에이는 여기, 여기가 씨와이니까 그냥 또 씨더블유로 또 좀 바꿔볼 거예요. 와이에이를 요 에이엑스로 대신할게요. 에이엑스로. 비율이니까 닮음에서 에이엑스랑 여기 씨더블유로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그럼 요 식으로 다시 돌아와서 에이엑스, 엑스비는 그대로 두고 씨제트분의 비제트를 씨더블유분의 비엑스로 바꾸고요. 와이에이분의 씨와이를 에이엑스분의 씨더블유로 바꿀게요. 그래놓고 보면 요 씨더블유, 씨더블유 이렇게 약분되고 비엑스, 비엑스 약분되고 에이엑스, 에이엑스 약분되니까 다 약분돼서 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메넬라우스의 정리라고 합니다.